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 다룰 거는 오늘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예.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. 제가 오늘 늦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막 떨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왜 떨어졌나 해서 봤더니 테더 해킹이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확 떨어졌었는데, 저도 그걸 보고 참 충격을 많이 먹었습니다. 예. 아무튼 다시. 근데 다시 회복을 했어요. 잘. 역시 악재보다는 CMA 상장이라는 호재가 더 큰 것 같아요. 3천만 달러가 큰 돈이긴 한데, 이 정도는 뭐. 그러면은 다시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CMA 상장이 곧 있으면은 이루어지는데, 물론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. 확정? 그러니까 심사 중이라고 들었는데 기사를 보니까 거의 확정된 것 같은데, 아무튼 예. 12월 11일에 선물 거래가 시작된다고 기사가 떴습니다. 예, 엊그제. 근데 이게 뭐를 의미를 하냐? 예. 저도 처음에 몰랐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 그런데 상장하는 거 아니야? 미국 거래소에 상장하는 거 아니야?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. 근데 이거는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커요. 예, 이게 얼마나 크냐? 제도권의 편입을 의미를 하거든요. 이게. 이거를 좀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. 네, 보시면은 CMA 약자가 시카고 선물거래소, 네, 그런 거였는데, 네, 이게 뭐를 의미를 하냐? 첫 번째, 제도권의 편입. 그러니까 학교에 싸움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. 예. 근데 그 싸움 잘하는 애들한테 인정을 받고 그 패거리로 들어가는 거죠. 이제. 예시가 맞나 싶은데 아무튼 이제 돈 많은 애들한테 인정을 받는 거예요. 금융기관이나 기존 제도권 애들한테 너 이제 투자 가치가 있다. 그러니까 한번 붙어볼 만한데 그런 뉘앙스가 되겠네요. 예. 그럼 이게 어떤 영향을 가져오냐? 예. 돈 있는 애들, 마락 부자들 있잖아요. 진짜 돈으로 막 똥 닦고 그런 애들한테 비트코인에 이제 슬슬 투자를 시작하는 거죠.
그러면 지금 비트코인 900만 원인데 얼마가 될지 모르죠. 예, 좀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밑바탕을 깐다는 거. 그 다음 암호화폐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? 예, 변동성이죠. 그 변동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해요. 이게 영상, 홈페이지가 잠시, 야, 여기 곧 상장을 한다고 떴는데 보시면 가격 제한폭이 걸리거든요. 그러면은 비트코인이 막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막 진짜 미친 듯이 오르거나, 더 이상 그런 일은 없어질 것 같아요. 예. 그러면은 이제 주식처럼 어느 정도 사이드 브레이크 이게 걸리니까 그래 생각보다 좀 더 안전해지겠는데 하시고 점점 투자를 하게 되겠죠. 그럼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될 테고, 이게 상장이 되면은 아마 알트코인이나 아니면은 이더리움 쪽으로 돈이 계속 들어오지 않을까. 왜냐면 비트코인은 이제 어느 정도 가격 제한폭이 걸리니까, 예. 알트코인이 막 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네요. 추가로 이제 비트코인이 상장을 했으니까 다른 코인도 상장을 하지 않을까. 예. 제 생각에 상장을 하게 된다면은 이더리움이 가장 유력한데, 요거는 제가 제 뇌피셜이고, 예. 예. CME가 상장되고 그 다음에 ETF까지 나오게 되면은 진짜 암호화폐가 실생활에 점점 들어오는 계기가 되겠네요. 아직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실생활에서 뭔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는 제가 못 느끼고 있어요. 그나마 스팀이 정도만 제가 쓰고 있어서 와닿는데 나 아직 와닿진 않는. 네. 그러면은 그리고 코인판 글 보니까 이게 10,000달러에 최초 거래가 된다는데 지금 거래 가격이 900만 원이죠, 비트코인이. 환율이 지금 1달러에 1,100원이니까 10,000달러면은 1,100만 원까지, 그러니까 100만 원, 1,100, 1,000만 원 후반까지는 이제 올라갈 수 있다, 라고 예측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.
물론 이것도 내 피셜이기 때문에 모르지만 아무튼 계속 계속 오를 것 같아요. 예. 아, 참 비트코인을 샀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. 예. 왜 안 사고 다른 알트에다가 제가 묻어놨을까요? 예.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예. 네, 그러면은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비트코인이 아, 네. 1,000만 원이라니 참 감회가 새롭네요. 네, 그럼 모두 모두 돈 많이 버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